팡하! 안녕하세요, 팡지훈입니다. 이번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영수 관련 가이드 영상입니다. 현재 영수와 관련해서 공지사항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우선 함께 보시죠. 지금 관련된 공지사항을 살펴봤을 때 영수 시스템은 긴 호흡으로 오랫동안 꾸준히 투자를 해야 소위 일 티어 옵션을 모두 맞춘 상위 등급의 영수를 획득할 수 있다고 설계를 했다. 옵션 그리고 등급을 모두 만족하는 영수를 획득하면 더 이상 컨텐츠로서 역할을 못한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추가 영수 업데이트 시기까지 소비시간을 계산해서 획득 기간을 산정한 상태로 나왔다고 공지를 먼저 올리고 나서 추가 영수 업데이트 시기까지 소비시간을 계산해서 획득 기간을 산정해서 출시를 한 거라고 합니다. 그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위에 설계 결과가 수행자분들 간의 편차가 크게 발생하고 결국 자기네들이 설계한 시간 내에 영수를 획득하실 수 있긴 하겠지만 대다수의 수행자분들은 그 전에 느낄 실망감이 더 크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전반적인 획득 난이도를 낮추고 시간을 단축해서 영수 획득 난이도를 조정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 짧은 시간 내에 다량의 영수를 획득할 수 있기 때문에 다수의 영수를 활용하기 위한 방안까지 고려된 다음에 업데이트를 한다고 하네요. 뭐 다 알고 있다 라고는 하지만 이제 뭐 새롭게 출시된 부분 그리고 변화를 가져오는 부분에 있어서 계속 이러한 지속적인 뭐 인지, 준비, 죄송 이런 공지사항은 지속적으로 나올 것 같긴 합니다. 그래도 뭔가 변화를 가져간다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빠른 대처에 대해서 좀 칭찬을 하고 싶고요. 다시 돌아와서 저 내용에 따르면 영수와 관련된 재료 포함해서 획득 난이도를 낮춘다고 공지가 올라온 상황이죠. 그래서 영수와 관련된 재료를 모으시면서 다음 업데이트를 존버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 영수 시스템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꽤 계시고 영수의 능력치가 필요하거나 아직 원하는 영수를 뽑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설명이 주가 되긴 하겠지만 저 또한 알고 있다고 생각했었던 부분들 중에 놓치고 있거나 조금 더 정확하게 알게 된 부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 알고 계셨던 분들도 한 번 더 참고해 보시고 해당 영상에서는 기본적인 부분을 포함해서 세세하게 설명드리고 제가 계획하고 있는 영수에 대한 방향성에 대해서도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개요는 영수 부화시키기, 원하는 영역 효율적으로 선택하기, 높은 등급의 영수 뽑기, 영수의 잠재력 높이기, 영수 성장 이렇게 설명이 진행될 건데 중간중간에 제가 생각하는 티어 순위와 정리가 필요한 구간마다 요약된 설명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영상이 시작하기 전에 이 잠재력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게 될 건데 이 잠재력이란 영수의 등급과 부화했을 때 가진 능력치 수치에 영향을 끼치는 부분입니다. 잠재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은 부화에 사용되는 전기의 등급, 부화 시 사용되는 최고급 족자, 전기 주입 후 영수의 미션 등이 영향을 끼치니까 잠재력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혼동이 없으시길 바랍니다. 먼저 영수를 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영수를 부화시키기 위해서는 알과 산의 전기라는 아이템이 필요합니다. 알과 산의 전기는 상점, 일반 상점, 도삭산 상점, 영수탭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알은 금전으로 구매가 가능하지만 산의 전기를 획득하기 위해선 미확인 전기 상자를 사용하셔야 되는데 구매하기 위해선 영수전이라는 화폐가 필요합니다. 영수전을 획득하기 위해선 메뉴, 던전, 도삭산으로 들어가셔서 도삭산 전 지역에서 수급하실 수 있으며 상점, 일반 상점, 도삭산 상점에서 구매 가능한 산의 가호라는 아이템을 드시고 사냥하시면 더 빠르게 수급하실 수가 있습니다. 산의 가호 효과는 한 시간 동안 도삭산에서 전리품 획득 천, 경험치 획득 삼백이 증가하는 버프 물약입니다. 산의 가호 버프가 없는 상태로 도삭산에서 사냥하셨을 때 획득하실 수 있긴 하지만 양에서 엄청난 차이를 보입니다. 도삭산은 어디에서나 도삭산전, 영수전을 획득하실 수가 있고 높은 굴로 가면 갈수록 조금 더 잘 나오긴 합니다만 무리해서 높은 층으로 가시기보다는 한방이 나는 사냥터에서 많은 마릿수를 처치할 수 있는 곳에서 사냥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알과 산의 전기라는 게 생겼습니다. 그럼 알을 부화시킬 수가 있겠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알을 부화시킬 때 영수의 등급과 가지고 있는 능력치, 그리고 능력치의 최대 수치가 방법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설명을 끝까지 듣고 부화를 시키세요. 먼저 산의 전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알을 부화시키기 위해선 산의 전기 열 개를 넣어줘야 됩니다. 여기에 부화에 들어간 산의 전기 종류에 따라 영역의 색상이 달라지고 산의 전기 등급에 따라 영수의 등급이 달라집니다. 능력치도 말이죠. 여기서 영역은 영수 좌측 하단에 있는 구슬이 영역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또 영수의 등급은 일반, 고급, 희귀, 보물 이렇게 네 가지 등급으로 나눠져 있으며 영역의 만렙 수치가 각각 일반은 십, 고급은 십오, 희귀는 이십, 보물은 삼십으로 최대 레벨이 다르고 잠재력이라고 칭하고 있는 영수의 기본 능력치 또한 차이가 납니다. 영수의 레벨을 올리기 위해선 전승을 시켜줘야 되는데 영수의 등급에 따라 성장 속도 차이가 많이 나죠. 조금 더 디테일한 설명은 해당 설명할 때 더 자세히 다뤄볼 수 있도록 할게요. 부화에 들어간 산의 전기 종류에 따라서 영수의 영역의 종류를 선택하고 영수의 등급이 결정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산의 전기의 등급을 높이는 방법은 제작, 특수, 영수 탭에서 전기를 상위 등급의 전기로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수 부화엔 희귀 등급인 큰 전기로만 부화시킨다고 생각해주세요. 들어가는 등급에 따라 등급도 달라지긴 하지만 잠재력과 연관이 있다 보니 능력치 최대치에도 영향을 끼칩니다. 영역을 선택하는 방법에 앞서서 산의 전기는 다섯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불, 땅, 숲, 쇠, 물 이렇게 있는데 부화시킬 때 소모되는 비율이 가장 높은 종류에 따라 영역의 색깔이 선택이 됩니다. 그 영역의 색깔에 따라 영수가 부화했을 때의 능력치가 다르며 영역 색깔에 따른 각각의 능력치를 알려드릴게요. 피해 저항 관통, 피해 저항은 영역 색깔과 무관하게 공통적으로 능력치에 포함이 되고, 불의 전기는 치명 위력, 치명 확률, 보스 몬스터 추가 피해, 땅의 전기는 위력, 시전 향상, 피해 흡수, 숲의 전기는 체력 시약 향상, 마력 시약 향상, 파괴력 증가, 쇠의 전기는 치명 피해 저항, 대인 피해, 대인 방어, 물의 전기는 체력 회복 향상, 마력 회복 향상, 일반 몬스터 추가 피해, 이런 식의 능력치를 가지게 됩니다. 각각의 영역의 색깔에 따라 피해 저항 관통, 피해 저항이 포함된 다섯 가지 능력치 중 세 가지를 가지고 부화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모두 다 같은 종류의 전기를 넣어주실 필요가 없습니다. 원하는 색상의 전기를 다른 전기에 비해 높은 비율로 넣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 땅의 전기가 가진 능력치를 가지고 싶다고 한다면 땅의 전기 세 개를 넣고 나머지는 두 개 혹은 한 개를 넣어준다면 땅의 속성을 가진 영역을 가진 채 부화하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희귀 등급인 큰 전기를 넣고 부화시켜 주셔야 돼요. 테스트를 하면서 부화를 시켜보니까 높은 등급의 전기가 들어갔을 때 높은 등급의 영수가 부화율이 높아지는 시스템입니다. 희귀 등급 전기 아홉 개, 일반 등급 전기 한 개를 넣고 부화해도 보물 등급이 나오기는 하지만 부화시킬 때 들어가는 전기에 따라 잠재력에 영향을 끼치는데 이 소리는 영수가 가진 능력치의 맥시멈 수치가 달라질 수 있다고 사료됩니다. 전기를 두 개씩 모두 같은 비율로 넣어서 돌리게 된다면 다섯 개 중 한 개의 영역을 가지고 부화하게 됩니다. 자, 영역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나요? 영역 레벨에 대해선 성장에 대한 설명을 할 때 추가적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배경과 둥지가 보이는데 말 그대로 배경과 둥지로서 영수의 뒷배경과 영수의 둥지를 꾸며주는 것일 뿐 능력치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영수전이 여유가 있거나 일 티어급 영수가 나왔을 때 어느정도 꾸밈을 원하신다면 함께 넣어서 부화시켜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도삭산 상점 영수탭에서 구매하실 수가 있고 선택해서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 한 개씩 구매해서 소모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초롱입니다. 초롱 같은 경우는 영수가 부화하고 성장해서 영역을 높이기 위해 소모되는 영과의 보너스 경험치를 챙기기 위해 넣는 재료입니다. 영과는 개당 오의 경험치를 가지고 있는데 초롱의 색상과 같은 영과는 플러스 일의 추가 경험치를 획득하게 됩니다. 초롱은 도삭산 전지역 사냥으로 획득하실 수가 있지만 드랍률이 그렇게 높지 않을 뿐더러 구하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거래소에서 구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영과의 개수가 부족하지 않을 뿐더러 영역의 만렙이 존재하기 때문에 한 마리에 소모되는 개수가 정해져 있다 보니까 영과가 부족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개수가 가장 많은 영과와 같은 색깔의 초롱을 넣고 부화시킨다고 생각해주세요. 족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고급 족자와 최고급 족자. 하지만 여러분들은 최고급 족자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족자는 영수의 잠재력에 영향을 끼칩니다. 잠재력은 등급과 능력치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필히 들어가야 되고 여기에선 최고급 족자만 사용한다고 생각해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은 영수를 부화하는 방법에 대해선 마스터를 하신 겁니다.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첫 번째로는 알과 전기를 준비하는데 전기는 희귀 등급인 큰 전기를 준비하면서 원하는 속성의 전기 세 개와 나머지 최대 두 개씩 총 열 개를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초롱에 여유가 있다면 넣어주고 없다면 그냥 부화시켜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로는 최고급 적자를 넣고 전기주입을 눌러주세요. 네 번째로 아직 알 상태인 영수가 주는 미션을 깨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가 영수가 부화하기 전까지 해줘야 될 부분들입니다. 능력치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무조건 높은 등급, 무조건 비싼 거, 미션도 까먹지 말고 바로 해주시길 바랄게요. 여기서 영수가 주는 미션은 대부분 신기루 동굴이나 사냥에서 해결하실 수가 있습니다. 부화를 시켰을 때 제가 생각하는 영수의 티어는 첫 번째는 보물 등급, 두 번째는 가진 능력치, 여기에서 첫 번째 줄에 피저항이나 피해 저항, 마찬가지로 두 번째 줄에도 피해 저항 관통이나 피해 저항, 세 번째 줄에 원하는 능력치, 그리고 세 번째로는 스킬입니다. 이렇게가 제가 생각하는 일 티어 순위입니다.
사람마다 원하는 능력치가 다르기 때문에 영상 뒷부분에 제가 생각하는 능력치를 다뤄드릴 텐데 부화했을 때 능력치 순서도 중요합니다. 첫 번째 줄은 영역 레벨이 올라가면서 능력치가 올라가고, 두 번째와 세 번째 줄도 영수 레벨이 올라갈 때 순서에 따라 영향을 끼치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턴 부화 이후에 영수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스킬, 성장, 전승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 우선 영수가 갖는 스킬 종류에 대해 알아보죠. 부화 시에 영수가 갖게 되는 스킬들이 있습니다. 마룡의 열기, 마룡의 기운, 마룡의 피부, 마룡의 발톱, 여기까지가 모든 등급의 영수가 갖는 스킬들이고, 희귀 등급부터는 마룡의 기백, 보물 등급부터는 마룡의 불꽃을 가지고 태어날 수 있습니다. 영수의 레벨에 따라 스킬 레벨이 올라가면서 십 레벨에는 이 단계, 이십 레벨에는 삼 단계, 삼십 레벨에는 사 단계, 삼십오 레벨에는 오 단계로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이 됐습니다. 스킬 레벨이 올라가면 당연히 그 효과도 함께 상승하게 됩니다. 제가 생각하는 스킬의 상황에 따른 효과적인 스킬은 사냥에서는 마룡의 기백, 마룡의 불꽃, 보스에서는 마룡의 열기, 마룡의 기운, 마룡의 발톱, 마룡의 불꽃, 피브이피에서는 마룡의 열기, 마룡의 기운, 마룡의 피부, 이렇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성장에 대해 알아볼까요? 성장은 영역의 레벨을 성장시키는 겁니다. 영역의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영수가 가지고 있는 능력치 중에 첫 번째 줄에 있는 능력치만 상승하게 되죠. 여기에서 영과가 소모되면서 부화시킬 때 들어간 초롱과 같은 색상의 영과는 플러스 일의 추가 경험치를 획득하게 됩니다. 일반, 고급, 희귀, 보물 등급으로 나눠져 있으며 영역의 만렙 수치는 각각 일반은 십, 고급은 십오, 희귀는 이십, 보물은 삼십입니다. 전승은 영수에게 영수가 가진 능력치를 전수시키는 겁니다. 보다 많은 경험치를 전승시키기 위해선 영수의 등급과 영역의 레벨도 포함이 됩니다. 재료로 소모될 영수의 영역 성장에 소모된 영과의 경험치만큼의 경험치 그대로 백 퍼센트 영수 경험치로 전승이 됩니다. 가장 차이가 나는 부분은 전승시키는 영수의 등급입니다. 재료로 사용되는 영수의 등급에 따라 영수의 경험치가 엄청나게 차이가 납니다. 일반은 십, 고급은 오십, 희귀는 이백오십, 보물은 육천오백. 이러한 점을 살펴볼 때 원하는 능력치가 뜨지 않아도 보물 등급의 영수가 떴을 때 미래를 생각한다면 큰 이점으로 다가오겠죠. 이러한 부분 때문에 사람들이 보유한 영수 레벨 차이가 나기 시작합니다. 영수의 레벨은 능력치, 스킬에 영향을 끼칩니다. 영수의 레벨이 올라갈 때마다 영수가 보유한 능력치가 상승하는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줄 위치에 따라서 상승하는 능력치 양이 달라집니다. 영수의 레벨에 따라 부화 당시엔 일 레벨 스킬을 갖고 있지만 영수 십 레벨은 이 단계 스킬, 이십 레벨은 삼 단계 스킬, 삼십 레벨은 사 단계 스킬, 삼십오 레벨은 오 단계 스킬까지 올라가는 걸 확인한 상태입니다. 영수의 만렙이 존재하는지, 스킬의 단계가 한계가 있는지 파악하는 대로 고정 댓글이나 새로운 영상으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여기까지가 영수의 기본적인 시스템과 성장 방법입니다. 영상 앞부분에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공지로 인해 존버를 시작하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영수에 대해서 모르시거나 영수가 가진 능력치를 활용해야 하는 분들, 필요한 능력치를 뽑지 못하는 분들은 지속적인 부활을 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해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영수의 티어와 앞으로 어떻게 가져가려고 하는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생각하는 영수의 티어는 첫 번째는 피저간이나 피해 저항, 두 번째도 마찬가지로 피저간이나 피해 저항, 세 번째로는 위력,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몇몇 가지 추가 능력치를 생각할 수 있긴 하겠지만 영수를 골라서 사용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범용성이 가장 넓다고 생각하는 위력을 일 티어로 정해봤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도 앞서서 설명드렸다시피 사냥에서는 기백, 불꽃, 보스에서는 열기, 기운, 발톱, 불꽃, 피브이피에서는 열기, 기운, 피부 이렇게 생각하고 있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한 가지 영수로 활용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선택의 폭이 넓지 않다고 한다면 이동속도가 올라가는 마룡의 기백, 피해 저항 관통이 올라가는 마룡의 열기, 피해 저항 감소 효과가 있는 마룡의 기운이 일 티어 스킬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 쓸만한 희귀 혹은 보물 등급의 영수를 보유하신 분들 중에 어디까지 성장하실지도 고민하고 계실 겁니다. 영수가 가지고 있는 두 번째, 세 번째 스킬이 유용하게 사용될 만한 스킬이라고 판단이 되신다고 한다면 해당 스킬이 해금이 될 때까지 성장을 시켜주는 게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 정도만 돼도 충분히 활용하시면서 다음 업데이트 때까지 존버를 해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 업데이트가 되고 변화가 생긴다면 또다시 영상을 준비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팡지훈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thank you.